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사이버대 총장 시절에 동남아 지역 대학에 초청을 받아 평화 통일 선교에 관한 강의를 한 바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동남아 지역 여러 대학 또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강의했던 어, 어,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하나님이 평화통일 선교 사역을 위해 어, 저에게 에, 그동안 어, 미국 또 캐나다, 유럽, 어, 중국, 또 러시아, 아, 동남아, 몽골 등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세계 강의를 한 바 있습니다. 또 그리고 각종 세미나, 포럼에도 참석했고 회의도 참석을 한 바 있어서 제가 오늘은 특별히 동남아 지역에 가서 이제 강의한 내용이라든가 그동안 방문 내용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언론에 게재됐던 것, 또 저의 세계로 하나로 달리는 진리의 빛 책에도 수록된 기행 수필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중이신 대학, 특히 북한 선교하라고 세운 세계사이버대 총장으로 취임한 후에 이천구 년 오월 육일부터 십육일까지는 대만, 태국, 캄보디아, 동남아 삼 개국 선교 여정을 무사히 마치게 된 걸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기도하는 가운데 오월 육일 이제 한민족 세계선교원 이사장 목사님과 또 제 아내 홍경순 권사와 함께 까오슝이라고 그러죠. 고흥 지역에 가서 거기에는 장영대학에 초청을 받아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어, 당시가 이제 이천구 년도 제가 사이버대 총장 재임 시였는데 오천, 오월 칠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기도 우리 일행은 함께 에, 도착을 해서 어, 조찬을 나누었고 아홉 시 호텔을 나와서 이제 선교사 기념공원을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칠십오 년 대만에 와서 많은 선교 활동을 어, 해서 어, 대남 신학원을 세웠다고, 이 선교사가 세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 에, 토마스 이제 에, 바클레이죠. 이 선교사 기념공원을 나와서 장영대학으로 어, 그 이사장 안내를 받아서 갔습니다. 총장과 이사장 또 함께 모여서 반갑게 인사를 나누고 여러 가지 얘기도 함께 나누었습니다. 선교에 관한 많은 얘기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선교 목적으로 이곳에 십팔만 평 대지를 구입하여 십만여 평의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장영대학을 세웠다고 했습니다. 십오 년 전에 건립한 이 학교는 기독병원 헌금과 교육부 지원 등 후원을 받아 세웠다고 했습니다. 학교를 세우자 고속철도가 개봉, 개통되어 대북과는 한 시간 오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 전국에서 많은 학생이 몰려들어 지금은 재학생이 약 일만여 명이 된다고 했습니다. 교정을 돌아보니 동방박사, 예수님, 십자가 등 기독교 조각물들이 많은 것을 보고 감격했습니다. 특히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조각물 앞에서 어, 학생들에게 섬김의 자세, 겸손의 모습을 바로 어, 배웠습니다. 이 대학은 대만에서 최초로 신학과 또 기독교 학과로 부르고 있죠. 설치한 대학으로서 대부분 신학교는 학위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신학을 공부하는 학생들이 이 대학으로 어, 편입을 해서 학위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장영대학은 대만 복음화를 위해 빛난 하늘의 별로 솟고 있었습니다. 학교에서 대접한 점심을 맛있게 먹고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이제 우리 대학의 이사장님과 성경 해석에 관한 특강이 이어졌습니다. 성경을 주제별, 인물별, 장소별, 사건별, 시대별, 구속사별로 해석 연구해서 이런 강의가 했고, 또 이제 특, 저도 이제 역시 통일선교, 평화통일선교에 관한 특강이 있었습니다. 이런 특강이 끝난 이후에 일곱 시 우리 일행은 만찬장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만찬장인 남일골촌에서 아름다운 골프장의 모습이 보며, 모습을 보면서 식사를 했습니다. 매 탁자당 대만화로 복무비 오백 원 포함 오천오백 원, 한화 약 이십오만 원인데 고급 중국 요리로 우리 입맛대로 아주 잘 맞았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숙소를 옮겨 어, 화정회관의 여장을 풀고 오늘 일정에 감사 기도드렸습니다. 오월 팔일 아침 일곱 시 호텔 식당에서 식사를 나누고 어, 대남시 관광길에 올랐습니다. 대남시는 인구 칠십만으로 대북, 고흥 또 대중에 이어서 네 번째로 큰 도시라고 했습니다.
어, 제가 천구백팔십삼 년 시월 공직에 근무할 때 대만 정부 초청으로 수도인, 어, 대북시를 방문했을 때 너무 융숭한 대접을 받았고 대만 정부로부터, 어, 반공대역 공로 훈장도 받았습니다. 너무나 그때 정말, 어, 감격을 했습니다. 오전에는 대남시에 있는 이제, 어, 적회루와, 아, 안평, 어, 길보를 방문을 했습니다. 적회루는 천구백오십삼 년 네덜란드에 의해 건조된, 예, 아성으로, 어, 홍모루라고도 부릅니다. 그 후에 네덜란드인을 몰아낸 명나라, 아, 정성공이 이 이름을, 어, 승천부라 고쳐서 부르면서 정치의 중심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십구 세기 지진으로 파괴되었다가 재건되었고 천구백육십오 년 현재의 건물로 재건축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에, 열두 시경에 중, 대중식당에서 대만식으로 뭐 대만 라면, 또 고기 덮밥, 아, 파래 마른 순두부 등으로 점심을 먹고, 어, 또 이제 박물관으로, 어, 기미박물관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박물관에 갔습니다. 세계 각국의 동식물, 박제, 조각드품 등이 많았고 각종 옛날 악기를 연주하는 곳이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관련 미술품 등이 많아서 아주 친근감을 느끼게 됐습니다. 박물관 마당에는 발가벗은 다윗상이 오른손에 맷돌을 든 채 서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박물관에서 나와 저녁 만찬장인 한국식당 고려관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고려관에는 한국과 대만 양국의 대학 이사장, 총장 부부가 자리를 같이 했고, 어, 또 부총장 부부와 기독교학과 교수들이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한 시간여 동안 중국 대만 관계, 남북한 관계에 관해 특강을 했습니다. 양국의 유사한 현실을 비교하며 통일의 필요성을 강조했고, 복음이 없는 나라와 민족은 황폐해질 수밖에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를 박해하는 공산주의는 미워해도 공산주의 치하에서 실망하는 동포는 사랑해야 할 대상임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들은 좋은 어, 견해로 잘 받아들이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대만은 어, 해방, 해방의 관계, 한국과 북한은 통합의 관계임을 설명하면서 함께 기도드리자고 모두 함께 마음을 모았습니다. 특강을 마치고 났더니 예, 세계사이버대 에, 중국에서는 어, 세계 어, 왕로 대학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장영대학에 서로 교류 협력을 하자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로스구이, 김치찌개 등 한식으로 만찬을 끝내고 장영대학에서는 학교 소개 책자와 저서 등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우리 대학 쪽에 선물 준비가 안 되어서 고래간의 선물용으로 어, 보관한 유자차를 다섯 병 사서 이사장 부부, 총장, 부총장, 기독교학교 교수 등에게 각각 증정하고 유자차를 너무 좋아한다고 하면서 맛있게 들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좋은 선물을 준비해 주시고 서로 교환할 수 있어서 너무나 어, 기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구 년 오월 구일 오전에는 어, 고흥시 서자만을 돌아보았습니다. 탁 트인 시원한 바다를 보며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 섭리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바닷가에서 싱싱한 활어회와 어, 게 요리를 맛있게 먹고 오후에는 백화점에 들러서 본 후 고흥공항으로 갔습니다. 십육 시 삼십 분 어, 에이이 구백육십 편으로 한국을 향해 달렸습니다. 이번 여정을 무사히 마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하나님 나라 확장에 앞으로도 계속 기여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대만 하늘을 밝힌 별 이런 주제로 시 한 편을 쓴 거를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만 하늘을 밝힌 별, 시 박완신. 제자의 발을 씻는 스승, 섬김 겸손의 진리 심어 대만을 밝힌다. 하늘의 별이 되어. 동방박사 십자가 사랑의 빛 자유의 빛으로 밝고 어둠의 대륙으로 세계로 뻗어간다. 장영대학. 이렇게 대만 여정을 마치고 이제 태국 캄보디아로 달리는 이런 그 여정이 또 시작이 됐습니다. 오월 십일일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 우리 한민족 가족은 케이 육백오십일 편으로 태국 캄보디아 선교 여정에 올랐습니다. 저는 자리에 앉자마자 하나님 나라 확장에 기여하는 여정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더욱이 태국과 캄보디아는 불교 문화권이기 때문에 선교 여정에 사탄, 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성령께서 더욱 뜨겁게 역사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우리 일행이 탄 비행기는 밤 열한 시 십 분 어, 방콕 어, 수완리풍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김용식 선교사님과 일행이 우리 한민족 가족에게 꽃을 달아주며 열렬한 환영을 했습니다.
아마리 아티움 호텔 오백이십사 호실에 여장을 풀고 오늘 무사히 태국 수도 오, 방콕에 방문하게 되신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린 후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오월 십이일 아침 일곱 시 호텔 이 층 강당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찬송 사백육십육 장을 부른 후 어, 사이버대 총장인 박완신 장로 저에게 기도를 부탁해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번 선교 여정에서 복음의 절대성을 지키되 불교 문화를 어, 잘 고려해서 효율적인 선교 전략을 강구함으로 불교권 복음화에 기여하는 여정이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이제 그 함께 간 목사님께서 성경 말씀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어, 봉독하고 불교 문화를 선교적 차원에서 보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전해야 한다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아침 식사를 마친 후 우리 일행은 어, 일명 용들의 고향이라고도 하는 어, 무엉보란으로 어, 향했습니다. 아, 차를 타고 돌아보는 어, 무엉 어, 보란은 건물, 다리, 배, 건물들이 용이나 뱀의 형상으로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곳의 태국인들에게는 태국 문화유산의 계승자라는 긍지를 느낀다고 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어, 주요 왕궁과 사원, 불탑, 석전, 다양한 태국 전통 가옥을 비롯하여 역사적으로 중요한 유적지들을 감상할 수 있어서 태국인들에게는 자랑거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성경 중심으로 볼 때 용과 뱀은 인간을 타락시키는 어, 것이므로 어, 용이나 뱀에 빠져들어서는 안 된다. 사탄이 하는 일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므로 우리는 이 불교 문화를 선교적 차원에서 어, 이해는 하되 빨려 들어가지는 절대로 말자고 서로 강조를 했습니다. 불교는 인도에, 인도에서 시작하여 태국에서 꽃을 피웠다고 합니다. 지금 태국에는 불교도가 구십오 퍼센트이고 기독교가 일 퍼센트, 회교가 사 퍼센트 정도라고 했습니다. 중국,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 등 주변 국가 공산권 국가였음에도 불구하고 태국은 민주주의를 지켜서 선교는 할 수 있지만 불교가 구십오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기독교가 전파되기 힘들다고 했습니다. 정치체제 역시 민주주의 국가이지만 왕이 거의 신격화되어 있어서 종교, 특히 기독교 전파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일 인당 국민 소득은 당시 삼천오백 불 정도라고 했고 태국 인구가 육천백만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저희들은 이런 예, 태국을 보면서 또 이제 열한 시 삼십 분에 한정식으로 점심 식사를 하고, 어, 이제 다시 캄보디아로 향했습니다. 캄보디아는 마치 휴양지와 같이 조용하고 깨끗한 남국의 향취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 호텔의 여장을 풀고, 어, 가이드가 간단한 인사말을 줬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를 뭐 쏙쏙 아이 이렇게 또 부르더라고요. 감사합니다를 아꾼 지란 지란 이렇게 캄보디아어로 이제 기본적인 언어는 알아야 한다고 또 가-, 저희들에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캄보디아는 인구가 천오백만 명, 수도 프놈펜의 인구는 백오십만이라고 했습니다. 면적은 십팔만 삼십오 평방킬로미터로 한국의 약 일 점 오 배라고 했습니다. 종교는 소승불교가 구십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캄보디아 국화는 연꽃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오월 십사일 일곱 시에 기상하여 일 층 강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아침 식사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번 동남아 삼 대국, 특히 대만, 태국, 캄보디아 음식은 우리 입맛에는, 어, 잘 맞아서 음식에 먹는 데는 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어, 유명한 앙코르, 어, 그 바이온 사원과, 아, 바푸온 사원, 세계 칠 대 불, 불가사의 중 하나라고 하는, 어, 앵코르 왓을 관광했습니다. 입장할 때 사진까지 찍어서 입장권에 에, 붙여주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캄보디아에서는 이제 사천, 어, 리엘이 일 달러라고 했습니다. 어, 왓은 절, 사원의 의미라고 합니다. 이제 앙코르 왓은 앙코르 시대 지어진 사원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앙코르 왕국은 인도 차이나 반도의 중앙에 근거를 두고 팔백이 년 천사백에서 천사백삼십이 년까지 번영한 왕국으로 우리나라 통일 신라시대에 해당하는 시기였다고 했습니다. 앙코르 지역은 서울의 삼분의 이에 이르는 약 사백 평방킬로미터에 이른다고 합니다. 앙코르 사원 건축물들은 이집트의 피라미드와 비교되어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라고 했습니다. 이 사원은 들어서자마자 뱀의 모형을 한 사원, 조형물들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무뿌리가 사원을 감싼 진풍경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원을 중심으로 한 관광객은 연간 삼백만 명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이 사원은 힌두교 사원입니다. 주로 관광 수입에 의존한 캄보디아는 일 인당 국민소득이 약 삼백 불 정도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덥고 어, 연간 강우량이 많아서 물의 나라라고도 한다고 불렀습니다. 한국 대승불교의 나라라면 하, 한국이 캄보디아는 소승불교에 해당하는 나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캄보디아는 베트남, 태국, 말레이시아와 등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캄보디아는 자발적으로 삼 년간 공산주의를 했지만 십여 년 이상은 국경을 접촉하고 있는 베트남의 강요에 의해 공산주의를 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산 학정에 희생된 사람들의 에, 킬링필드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공산주의 국가였기 때문에 지금 민주주의를 표방하고 있지만 선교의 자유는 없어서 기독교 복음 전파를 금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나라일수록 한국교회는 캄보디아 문화에 맞는 효율적인 선교 전략을 강구해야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복음의 절대성을 지키되 문화의 상대성에 따라서 동남아 지역 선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아침 또 일찍 강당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아침 식사를 한 다음에 재래시장을 돌아보고 어, 톨레 대호수를 돌아보기도 했습니다. 어, 이 호수에서 호수는 아주 그 나무 그늘 아래 먹고 있는 망고 맛이 아주 거기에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망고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호수에서 나와서 점심을 먹고 킬링필드의 와트눔 관광을 했습니다. 킬링필드는 천구백팔십사 년 어, 제작하여 팔십오 년 한국에서 상영된 반공 영화입니다. 공산 학정 당시 지식인, 부르주아 계급들을 모조리 색출하여 학살했던 음, 구덩이가 캄보디아 전역에 약 사백여 개나 된다고 했습니다. 해골을 그대로 보관하고 있어서 공산주의 악랄함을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 폴포트가 삼 년 칠 개월 집권하면서 무산 계급들과 함께 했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폴포트를 진짜 공산주의자라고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곳에도 하나님 나라가 확대되어 복된 나라가 될 것을 기원하면서 비행장으로 나가서 이제 밤 아홉 시 삼십 분 케이 육백팔십팔 편에 몸을 실었습니다. 이번 대만, 태국, 또 캄보디아 이 동남아 선교여정을 무사히 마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그리고 동남아 불교 나라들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유롭게 전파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번 동남아 선교 여정 무사히 마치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평생 또 이제 어, 공부하면서 어, 통일과 선교 석박사 학위를 해서 예, 선교사가 세운 북한학과 교수로도 봉직을 했고, 북한학과 법정대학 안에 이제 북한학과가 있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교수할 때는 남북한의 정치, 행정, 경제, 사회, 문화 전반적으로 연구해서 또 북한의 종교까지 기독교 비교해서 연구해서 어 이제 발표하기도, 책도 한 이십여 권 발표해서 각 대학에서 교재도 사용했습니다. 평양도 수차례 다니면서 어 남북 평화 통일을, 복음 통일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가서 보니까 정말 공산주의는 절대로 안 된다 생각을 했습니다. 왜? 공산치하에 있는 우리 동포들이 너무 불쌍했습니다. 평양만 조금 뭐 인간 음, 이 살 수 있는 이게 뭐 아파트도 있고 뭐 호텔도 있고 골프장도 있고 아주 좋았습니다. 평양이 얼마나 아름다운 대당, 대동강 부벽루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다 돌아봤습니다. 그런데 평양을 떠나서 북한의 여러 지역도 가봤습니다. 평양의 주변 지역, 또 개성, 남포 삼 대 도시라고 하는 남포 개성도 가보니까 개성도 엉망이에요. 개성이 고려의 수도였잖아요. 정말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리어카를 끌고 가는데 리어카가 바퀴가 없어요. 새끼줄로 꾸매가지고 사람들이 끌고 다니고 정말 집들도 남루했습니다. 제가 선죽교를 걸으면서 성주교 다리에서 정말 개성을 위해서 무척 기도했습니다. 남포도 가보니까 남포가 어떻습니까? 우리 인천과 같은 지역에 있습니다. 우리가 서울에서 인천 가는 그 거리입니다. 평양에서 남포까지 꼭 그 같은 비슷한 거리입니다. 남포가 바로 서해안 지역에 있잖아요. 가는 거리도 우리는 서울에서 인천 가는 거리가 얼마나 도시로 꽉 차 있습니다. 그건 완전히 정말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발전하지 못했습니다. 시골 그대로였습니다. 남포 지역도 가보니까 남포 항만 조금 잘 정리됐지 남포 시내는 너무나 참 안타까웠습니다. 북한 동포들이 불쌍했습니다. 공산주의는 절대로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 가서도 어 저는 당당하게 또 우리 기자들과 함께 아마 여러 가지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 정말 북한 동포들이 자유민주체제로 돌아서서 자유민주체제로 통일이 돼서 함께 평화통일을 이루는 길을 열기를 저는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대만 음, 장영대학 초청받았고 또 강의도 했고 또 동남아 지역에 다니면서 또 강의도 하고 기도도 하면서 제가 오늘 종합적으로 어, 이렇게 국제정세와 관련해서 어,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제 미국, 캐나다, 중국, 일본, 러시아 어, 여러 지역, 유럽 지역 다니면서 어, 강의했던 내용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오늘 이렇게 어, 대만 등 어, 태국, 또 캄보디아 등 어, 동남아 지역을 순회하면서 강의했던 내용들을 여러분께 함께 말씀을 드리게 된 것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맞이해서 특별히 영육간에 강건하시고 또 이제 우리나라가 빨리 하나님 나라의 목표를 두고 정의가 실현되는, 공의가 앞장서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서로 남북 간에 또 동서 간에 인연 간에 모든 갈등을 해소하고 평화로 하나 되는 우뚝 서는 세계적인 나라가 다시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제 말씀을 오늘 마칠까 합니다. 여러분, 제 말씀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건강하시고 가정마다 하시는 모든 사역마다 하나님의 크신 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